장난감. 콩이 상어. <laughs> 콩아, 놀러 가자. 안 돼! <laughs> 쫓아가지 마, 콩아. 웃겨. 안 돼, 콩아. <laughs> 보따리 싸라. 여행 간다. 콩아, 보따리 들고 집에 나가. 과연 콩이가 엄마 집을 기억할 것인가? 오! 콩이 엄마 집 어디야? 오! 아나 봐. 콩이 엄마 집 어디야? 거기야? <laughs> 콩이, 콩아, 엄마 집 어디야? 거기야? 헷갈려? 여기 맞아? 거기가 맞아? <laughs> 콩이 안 잃어버렸네?
가만 있어봐. 아, 쿵이 이리 와. 쿵이 이리 와. 이쁜 거. 쿵아 이리 와. 쿵이 이리 와. 아이고, 이쁜 거. 우리 쿵이 왔어. 아이고, 꼬리를 귀한 꼬리 새끼네. 쿵아. 야, 야, 에어컨 켜.
응.
저, 저, 저거 있지. 저, 저, 야, 저 문 닫아봐. 쿵아. 가만 있어봐. 내 꿈을 다 뜬. 야, 쿵이 그, 저, 털만 빠지면 엄청 좋아하는데. 털이 빠지고. 쿵아. 눈깔 큰 쿵아. 아이고, 쿵아.
응, 나이 먹었어. 움직이는 가만히 이렇게 만지니 가만히 있네.
응?
옛날에는 안 그랬는데, 그지?
여기가 맛있어.
몰라.
웃겨 죽어.
내 팔자 상팔자야? 콩아? 내 팔자가 좋은 팔자야. 내 식구기. 여기도 강아지야, 식구.
쿵, 잠, 잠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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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보. 잠자지 마, 잠자지 마, 잠자지 마, 잠자지 말라고. 놀아야지, 놀아, 놀아야 돼. 세상에 죽으면 계속 자는 거야. 평생을 자. 어? 놀아야지. 언제까지는 잠만 잘 거야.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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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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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, 띵.
어머니 다녀왔습니다.
아유,
콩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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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아는?
왔어?
아버님 다녀왔습니다.
야, 뭐, 그, 비 많이 안 왔어, 지금?
걔 왔어. 야, 걔 금방 왔어.
맨날 보고 싶었어.
아이고, 다 거구나.
응, 냉장고 넣었어, 금방.
응, 대운동도 하나 콩아. 안녕히 계세요.
너무 좋대.
콩아, 좋아? 너무 좋아. 아이고, 좋았어.
너무 좋아.